저 할아버지, 여기 혹시 박창순 할아버지 댁 맞나요?
음, 내가 박창순인데.
아, 그래요?
음.
할아버지 혹시 큰일 날 뻔했던 경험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그라지 한번 큰일 날 뻔 한번 했지.
아, 그래요?
음, 우리 집 한번 다 불탈 뻔했어, 마누라 때문에.
음, 여보, 오늘 뭐 점검하는 날이지?
아, 맞네. 오늘이 벌써 그날이구만.
아, 맞아, 맞아. 그 해야 돼. 꼭 해야 돼. 잊어보면 안 된다니까. 내가 준비할게.
어, 할아버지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따, 보면 모르겠어. 가스 점검하고 있잖여.
서울 총각은 이런 것도 안 한갑어.
아이, 뭐 가스 뭐 다 안전한 건데요, 뭘.
아직 멀었어. 안 그런가?
이제 이제 저쪽으로 한번 더 가봅시다. 뭐 할 거 있지? 응, 응, 가야지.
응, 가세. 나도 나도. 어, 야, 있고만.
응. 조심해, 조심해.
어, 지금 할아버지 또 뭐 하시는 거예요, 또?
이제 정기 점검을 해야지.
아, 정기점검이요?
음, 정기적으로 해줘야 돼, 정기 점검은. 그러니까 전기야.
아, 이제 알았다. 매월 사일 안전점검의 날이라고 해서 가스점검이랑 정기점검 하신 거죠?
아, 그건 기본이고 진짜는 따로 있지.
네. 따로요?
음, 그래. 때려봐.
아이고, 아이고, 조심하시.
이거 이거 나이를 먹더만.
조심해. 된장, 된장 깨진다니까.
어?
자,
이거 뭐죠?
이게 진짜요.
소방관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할아버지한테 쪽지를 하나 받고 왔는데요.
네. 네.
제가 맞게 찾아왔는지 모르겠네요.
음, 어, 제가 한번 볼게요. 아, 맞게 잘 찾아오신 것 같아요. 주택용 소방시설에 대해서 말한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 제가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방관님, 주택용 소방시설은 뭔가요?
예. 아, 주택용 소방시설은 소화기 및 단독 경보용 감지기를 말하는 건데요. 이천십칠 년 이월 사일까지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는 의무화되었습니다. 혹시 설치하지 않은 가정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꼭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라제 내가 이거 덕분에 화재를 딱 꺼버렸지.
갈게요. 아버지, 갈게라. 예. 다음에 또 올게라. 예, 건강하시고.
음, 조심히 가.
예, 예, 갈게요.
들어가 얼른. 얼른 가 얼른.
예.
가.
자기야, 어머니 집에 어떻게 해봐요.
응.
걱정돼서 어떻게 집에 가, 우리가.
그러니까 소방서도 꽤 멀고 저 좋은 방법이 없을까?
그러니까요. 아니, 연세 되신 분들은 깜빡깜빡 하는데, 저도 깜빡깜빡 하는데, 어머니 걱정돼.
응.
좋은 방법 한번 생각을 해보게요.
내가 신문에서 봤는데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해 주는 건 어떨까?
그건 뭐예요?
소화기와 단독 경보용 감지기.
아, 불났을 때, 아, 울려주는 거? 그거 좋네요.
그렇지. 그래, 그걸로 해보지.
그래요.
네, 비로 쓸듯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셨죠?
음, 잘 알겠구만.
진짜 알겠어요?
잘 알아나. 나 몰라.
잘 알겠어. 잘할 수 있겠어 이제.
그래요, 그래.
뭐 불났어? 불났구만. 주방이 불났어. 몸에 불났어. 임자 불났어.
어머, 어쩌까, 어머, 잠깐만. 어머, 어머, 내 콩국. 그날, 내 콩국.
아, 그랬구나.
그날 저녁에 내가 우리 더운게 우리 영감 콩국 끓여준다고 가스불에 불을 올려놨다가 잠이 들어버렸어. 근데 한참 자다 깨본 게 뭐 동글동글한 거서 뭐 소리가 삥삥삥 나서 내다보니까 불이 나 있더라니까.
그래갖고 내가 이제 소화기를 딱 들고 가갖고 쫙 뿌려버렸더만 불길 딱 사라지더라고.
우리, 우리 영감 다시 봤단께.
음, 총각도 얼른 설치해.
주택용 소방시설로 가족의 행복을 찾으세요!
가족의 행복을 찾으세요.